디자인 컨셉은 이채로움으로 잡았습니다. 보기에 색다른 데가 있다는 뜻인데요. 저희는 사람들이 서로를 위해주고 감싸주며 자연스레 포개어지며 살아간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과 닮은 데이지를 모티브로 하여 개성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공간을 채우는 이채로움 가득한 공간을 전개하고자 합니다. 공간 안에 가변적으로 활용 가능한 요소들을 넣어 여러 의미로 전개될 수 있다는 뜻이 담긴 가능성을 확장하다, 함께 살아가며 결속을 다진다는 의미의 마음을 겹치다, 상생의 출발점인 소통을 유도하는 시작을 틔우다 등 모델에는 크게 세 가지의 디자인 특징을 표현했습니다.
1층은 목적에 따라 다르게 활용되는 가변형 공간인데요. 기본 목적은 플리마켓이지만 영화 상영이나 미니 콘서트, 강연 등 형식에 맞게 활용 가능합니다. 2층은 카페, 클래스실, 캡슐 호텔로 지역민과 상인들이 공동체 의식을 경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마지막으로 2.5층은 스타트업 기업에게 값싼 임대료로 공간을 대여해주면서 시작을 응원하는 공간입니다. 저희의 로고는 커넥트의 C를 겹쳐 서로 안는 모습을 형상화한 것인데요. 저희의 공간이 이 로고에 담긴 의미처럼 망원동 사람들이 서로를 보듬으면서 젠트리피케이션 이면의 아픔을 덜 수 있는 공간이 되길 바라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